뭔가 학용품 같은 것들을 국가에서 학생들한테 지원을 하나 봐요.
네. 아니 뭐 공산주의 국가는 다 배급이니까요.
맞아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어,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내 돈으로 실제로 내가 필요한 학용품에 대해서 사는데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기사를 보니까 평양 수지 연필 공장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연필들도 다 만들어서 배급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음.
그러면서 오늘의 기사에 나- 기사에는 해바라기 학용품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 해바라기 학용품을 김정은 원수께서 학생들한테 주셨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
아, 네.
근데 이, 이름이 왜 해바라, 해바라기인가라고 하는 좀 궁금이 생겼는데 어떻게 보시나요?
뭐 목련이나 뭐 예를 들어서 튜울립 학용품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요.
음, 해바라기는 괜찮나요?
해바라기는 받으면 해바라기 이렇게 웃게 되잖아요.
이 뭔 개소리야!
아, 그래요?
예.